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칭찬해 주는 사람의 틈바구니에서 살기를 좋아한다. 반면 자신과 의견이 다르거나 비방하는 사람들은 피하고자 한다. 그러나 그 자신에게 만만한 사람들에게는 흥미가 없다. 우리가 흥미를 느끼는 것은 의견을 달리하거나 비방에 화살을 던지고 싶어하는 사람들과의 교제이다. 그들을 대할 때 결코 감정을 품거나 저 사람은 적이다 하는 선입감정에 좌우되지 않고 나는 그 사람의 의견에 대해서 냉정히 의견을 말하며 어디까지나 진리를 발견하고자 노력할 뿐, 만약 상대방의 의견에 진리가 있다면 쾌히 내 의견을 내던지고 그에게 항복할 용의가 있어야 한다. 이것 또한 하나의 큰 기쁨인 것이다. 자신의 감정을 이길 필요가 있다. 자신을 이긴다는 것은 언제나 유쾌하고 기쁜 일이 된다. 남의 기분이 어떠한가, 또 남의 생각이 어떠한 것인가. 아니, 그것보다도 근본적으로 중요한 것은 내 마음속에 지금 어떠한 생각이 깃들고 있는가. 이것을 살피고 빗나간 것은 바로잡는 데에 있다. 행동은 생각에서 우러나온다. 늘 마음의 위치가 제 자리에 옳게 자리 잡고 있는가. 이것을 주의할 필요가 있다. 어떠한 행동도 생각과 마음을 거쳐서 나오기 때문이기도 하다. 질투가 심하면 자연히 남의 허물이나 잘못을 끄집어내는 사람이 되기 쉽다. 이런 사람은 이웃과 친구들에게도 늘 불쾌한 존재가 되리라. 이와 같은 질투심을 없애려면 남과 비교하지 말아야 한다. 질투는 무엇보다도 자신을 불행하게 한다는 점에서 일찌감치 물리쳐야 한다. 귀로 듣거나 눈으로 본 일이라고 하더라도 말할 것이 아니다. 사람은 그 자신의 귀와 눈과 입으로 해서 자기 자신을 거칠게 만들기도 한다. 따라서 현명한 사람은 남의 욕설이나 비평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 처음에 말 한마디가 나중에 첫마디보다 낫다. 때문에 중심이 되는 한마디의 말을 잘해야 한다. 그렇지 못할 말이거든 차라리 입 밖에 내지 않느니만 못하다. 남의 좋은 점을 발견할 줄 알아야 한다. 그리고 칭찬할 줄도 알아야 한다. 이는 남을 자기와 동등한 인격으로 생각한다는 의미를 갖기 때문이다.
사람은 습관의 노예가 되기 쉽다. 어제 하던 대로 오늘의 일을 처리하고 싶어 한다. 그러나 사람의 머리도 쓰레기나 먼지가 끼지 말란 법이 없다. 나날이 정리하지 않으면 안 된다. 우리는 자기 자신을 감추려고 하지만 남들은 인품이나 결점이 어떤가를 거울에 비치듯이 다 알고 있다. 남이 다 아는데 나 혼자 감추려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지혜가 부족해서 실패하는 경우는 적다. 사람에게 늘 부족한 것은 성실이다. 성실치 못하면 지혜도 흐려지는 법이다. 참을성이 적은 사람은 그만큼 인생에 있어서의 약자이다. 한 줄기의 샘물이 굳은 땅을 헤치고 솟아오르듯이 참고 견디는 힘이 없으면 광명을 얻기 어렵다. 오늘 하나의 어려운 일을 참고 극복했다면 그 순간부터 그 사람은 강한 힘의 소유자인 것이다. 곤란과 장애물은 언제나 새로운 힘의 근원이기 때문이다. 누구든지 연습을 거듭하는 동안에 습관이 몸에 배는 것을 알고 있다. 가령 튼튼한 다리가 되려면 자주 걸어야 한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몸에 익숙하던 일도 중지하면 그 일마저 쉽지 않다. 만약 우리가 열흘이고 스무 날이고 방 안에 누워있다가 걸어보려고 한다면 다리에 힘이 없는 것을 느낄 것이다. 때문에 무엇보다도 그 일에 대해서 쉬지 않고 연습해야 한다. 처음 결심한 일을 끝까지 몸에 지니지 못함은 잡념에 끌리기 때문이다. 무슨 일이고 일을 성취하려면 그 밖에 다른 일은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일 중에 가장 중요한 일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다. 영원히 명예로운 일을 취하려면 버릴 것은 처음부터 버려야 되는 것이다. 세상에 태어나서 좋은 생각을 한 번도 가져보지 않은 사람은 없다. 다만 그러한 생각이 계속되지 않았을 뿐이다. 오늘 맨 끈은 내일이면 풀어지기 쉽다. 끈도 여며야 하듯 결심한 일은 그날그날 다시 여며야 변하지 않는다. 사람은 앞으로 나아갈수록 능력의 한계를 느끼게 된다. 이러한 고비에서 사람은 염세주의나 숙명론에 빠지기 쉬운 것이다. 그러나 능력의 한계를 느끼는 그 순간이야말로 그만큼 높은 목표에 접근하고 있다는 증거이다.
시간은 기다리고 있지 않다. 천천히 걸어도 언젠가는 목적지에 도달할 것이라는 생각은 잘못이다. 하루하루 전력을 다하지 않고는 목표에 능히 도달하지 못할 것이다. 사람이 사업적으로나 또는 인간적으로나 실패하는 많은 원인을 살펴보면 자신의 모순된 생각에 몰두하고 있기 때문이다. 자기 자신은 이웃 사람에게 조심하거나 친절하게 대했던 일이 한 번도 없으면서 이웃 사람들이 자기를 왜 좋아하지 않을까 하고 이상히 여긴다. 남이 당신에게 관심을 갖게 하고 싶거든 당신 자신이 먼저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표시하라. 이 점을 깨닫지 않고는 아무리 재간 있는 사람도 남과 손잡고 의좋게 지내기는 불가능한 일이다. 그릇이 큰 사람은 남에게 호의와 친절을 베풀어주는 것을 자기의 기쁨으로 한다. 그리고 자기가 남에게 의지하고 호의를 받는 것을 부끄럽게 생각한다. 즉 내가 남에게 베푸는 친절은 그만큼 내가 그 사람보다 낫다는 표적이 되지만 남의 친절을 바라고 호의를 받는 것은 그만큼 내가 그 사람보다 못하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이다. 도덕적인 생활을 다 지킨다고 해서 반드시 행복한 것은 아니다. 왜냐하면 도덕은 원래 우리의 행복된 길을 가르쳐 주지는 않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것만은 분명하다. 우리가 행복할 만한 가치 있는 사람이 되려면 적어도 우리는 도덕에 입각하고 있어야 한다. 시간적인 여유가 많을수록 잡념과 망상이 깃들기 마련이다. 사람은 어느 정도 바쁜 것이 본질적으로 되어 있다. 일이 없거나 노는 것이 도리어 더 괴로울 때가 있다. 부지런하면 둔한 머리도 명석해진다. 권태, 죄악, 결핍 이 세 가지는 게으르고 한가하기 때문에 오게 된다. 이 세 가지 악에 물들지 않도록 유의해야 한다. 마음속에 어떠한 공허감이 있다면 무엇인가를 찾고 있는 증거다. 그러나 그것을 외부에서 찾아올 수는 없다. 그것들은 결코 공허함을 메꿔주지는 못한다. 왜냐하면 그 같은 공허감은 우리 내부의 생명력이 새롭게 태동함으로써만 보충될 수 있기 때문이다. 세상 모든 일이 괴롭게 느껴지고 모든 사람이 원수처럼 보이는 때가 있다. 마음이 흔들리고 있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의심에 사로잡혀 있거나 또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해하고자 하며 살기를 띄운 것 같이 보인다. 하지만 일단 내 마음을 조용히 다스리면 시끄럽던 개구리 소리마저도 아름다운 음악 소리로 들리게 된다. 내 마음이 부드러우면 보고 듣는 것이 다 부드럽고 모든 사람이 다 다정하게 느껴지는 법이다. 대부분의 불행은 그 사람의 개인적인 내부에서 발생하고 있다. 이러한 인위적인 불행은 생존 과정에서 오는 불가항력적인 불행보다 더 크다고 할 수 있다. 당신이 만약 불행하거나 또는 그렇게 느끼고 있다면 조용히 가슴에 손을 얹고 반성해 볼 필요가 있다. 당신의 인생관이 어떠한 것인가 살펴보아야 한다. 아마도 당신은 하루하루의 생활 습관이 불행의 원인이 되고 있으리라. 사람들은 뜻대로 안 된다고 곧잘 세상을 한탄을 하곤 한다. 그러면서 자유를 원하고 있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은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지 모르고 있다. 참된 자유인이란 그 내부에 규칙과 법률이 있는 사람이다. 자기 자신을 알고 있는 사람은 총명한 사람이다. 남을 설득시킬 수 있는 사람은 강한 사람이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이겨내는 사람은 그 이상으로 강한 사람이다.